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금일 알아볼 종목은 최근 이 초전도체 논란으로 자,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는 이 신성 델타테크 알아볼 건데요. 자, 사실상 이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이 신성 델타테크를 제외한 이 모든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상승분을 반납한 상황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전도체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는 자, 보시다시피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어요. 자, 단순하게만 생각해봐도 아직까지 초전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다는 거고, 이 신성 델타테크를 컨트롤하고 있는 이 세력들, 자, 주가를 컨트롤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거죠. 자, 금일 영상에서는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빠르게 넘, 어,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고, 자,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이 구독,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일로서 이 신성 델타테크의 투자 위험이 해제가 됐죠. 자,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최근 초전도체 수혜를 받아서 이 가파른 상승으로 이 투자 주의, 자, 투자 주의를 넘어서 투자 경고, 자, 최종적으로는 이 투자 위험 딱지까지 붙었어요. 자, 당연히 이러한 투자 위험 딱지는 단일가, 자, 단일가 거래나 이 거래 정지를 불러오기 때문에 이 투심을 악화시키고 수급, 자, 수급이 끊기는 요인 중 하나고요. 자, 하지만 금일로서 이 투자 위험 지정 요건에서 벗어났죠. 자, 투자 위험을 벗어나기 위해선 이런 세 가지 조건이 필요했었는데, 뭐 굳이 이제 와서 계산할 필요 없이 이 조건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투자 위험 딱지가 떨어지게 된 거죠. 뭐 그래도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뭐 다른 가격 다 필요 없이 이 세 가지 조건 중 가장 낮은 가격, 자, 금일 종가 기준으로 이 팔월 구일, 자, 팔월 구일의 종가 이만 육천육백 원, 자, 여기서 백 퍼센트, 자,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 얼마예요? 자, 오만 삼천이백 원. 이 오만 삼천이백 원만 안 넘으면 됐는데, 자, 금일 종가가 사만 구천백오십 원이었죠. 자, 그래서 이 투자 위험에서 벗어나게 된 거예요. 자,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밑에 단계로 내려가는 거예요. 자, 투자 위험에서 이 투자 경고로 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 투자 위험 재지정, 자, 이 재지정 요건도 다시 나올 거예요. 여기서 더 오르면, 자, 투자 경고에서 더 오르면 다시 투자 위험으로 간다는 공시가 새롭게 올라오겠죠. 자, 이거에 대해선 재지정 요건 올라오는 대로 영상 한 번 더 올려드릴 거고요. 자, 그거 보시고 매매 타점 잡으시면 될 거예요. 자, 어찌됐든 이 신성 델타테크의 세력들은 어, 당연히 이런 투자 주의나 투자 경고 같은 이런 투자 딱지에 따라서 주가를 컨트롤하고 드리블을 해요. 자, 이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고 떠나려면 이 많은 수급이 들어와야 하는데, 자, 이 투자 딱지에는 많은 수급이 안 들어오죠. 자, 보시다시피 이 차트 한번 보시면 이 거래량 같은 경우 상승할 때 비해서 엄청나게 줄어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가지고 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주가가 이 상단 부근에서 버티고 있던 거고요. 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거 팔려면 이 거래량이 있어야 하잖아요. 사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팔겠어요? 자, 쉽게 말해서 이 신성 델타테크, 자, 신성 델타테크가 끝나려면 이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와야 한다. 자, 그리고 그 시기는 이 투자, 자, 투자 위험이나 뭐 투자 경고 같은 이 투자 딱지의 해제에 맞춰서 호재가 나오면서 이루어질 거다. 자, 그래야 이 세력들이 물량을 넘기고 떠나는 거지 아직까지 상승의 기회는 충분히 남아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 초전도체 논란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가운데 자, 포기하고 떠날 거였으면 진작에 떠났지 굳이 상단 부근에서 주가를 유지할 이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뜻은 아직까지 이 세력들, 자, 이 세력들이 큰 거 한 방을 노리고 있다는 뜻인 거고요. 어, 당연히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일일이 이런 거 지켜봐가면서 매매하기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 신성, 이 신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 제가 직접 지켜보면서 이 매수 매도 타점, 자, 매수 매도 타점에 어, 지금 사셔라, 지금 파셔라 문자 남겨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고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현재 이 초전도체 논란이 되고 있는 이 엘케이 구십구가 수면 위로 올라온 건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논문 사전 공개 사이트인 이 아카이브, 자, 아카이브의 이 엘케이 구십구의 제작법 초안과 이 논문이 올라오면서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됐죠. 자, 사실 초전도체라는 건 발견된 지 무려 이 백십 년이나 됐어요. 자, 이번에 초전도체가 주목받게 된 건 기존의 한계였던 이 영하 백사십 도, 자, 영하 백사십 도보다 몇백 도나 높은 이 영상 백이십육 도에서 초전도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 때문이었죠. 거기다가 이 공개됐던 제조법 또한 생각보다 너무 간단했어요. 바로 이 산화납, 자, 산화납과 황산납을 섞어서 혼합물을 만들고, 자, 구리와 인을 섞어서 인화구리를 만듭니다. 자, 그리고 그 두 물질을 섞어서 이 고온, 자, 고온에서 수십 시간 가열하면 바로 엘케이 구십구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 초전도체라는 것 자체가 원래는 엄청 복잡한 과정을 걸쳐야 했는데 이번 엘케이 구십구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 분말을 여러 개 뭉쳐서 섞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더 큰 주목을 받았던 거고요. 역시나 이 아카이브 게재 이후에 자, 여러 학술기관에서도 검증에 나섰고, 자, 전부 다 이 초전도체로 보기는 힘들다. 자, 이런 결과를 내놓습니다. 자, 하지만 이 퀀텀, 자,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입장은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이 우리는 세세한 제조법을 공개하지는 않았다. 자, 우리는 여전히 이 상온, 자, 상온 초전도 현상을 주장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바로 이러한 반박들이 신성 델타테크의 기대감을 심어주는 내용들이고요. 자, 여기서 확실한 건 애초에 이 영하 이백칠십 도, 자, 영하 이백칠십 도에서 시작됐던 이 초전도체가 실험을 통해서 이 영하 이백 도, 자, 이백 도에서 상용화돼서 이 엠알아이, 자, 엠알아이로도 활용되고 있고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영하 백사십 도까지 내려왔죠. 자, 그렇다는 뜻은 이미 이 초전도체, 자, 초전도체가 무조건 특정 온도에서만 가능한 물질이 아니란 게 입증이 된 거예요. 자, 이번 실험을 통해서 이 상온, 자, 상온 초전도체의 완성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가능성을 만들어낸 결과를 도출해낸다면 안 좋은 결과더라도 이 실패, 자, 실패가 아닌 이 성공으로 가기까지의 과정이기 때문에 저희는 박수를 쳐줘야 하는 겁니다. 뭐 어떤 논란이 있든 간에 직접 증명만 할 수 있다면 문제는 해결되겠죠. 자, 하지만 이 퀀텀, 자, 퀀텀 측의 입장은 지금은 이 초전도 논란으로 너무 달아올라 있어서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 그렇다고 증명하지 않고 시간만 끌겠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자, 현재 논문 심사위원들이 이 엘케이 구십구, 자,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서 검토, 자, 검토 중이기 때문에 추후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말했죠. 어, 바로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물론 과학의 발전 좋지만, 자, 이런 논란들이 나올 때마다 자, 관련주들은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시간이 지체될수록 저희는 이 수익, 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타점이 많이 올 거라는 말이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다 사실 초전도체가 증명 불가능하다, 뭐 특허를 포기한다 이런 기사 나오면 주가 어떻게 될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상승을 기대하면서 투자하더라도 이 리스크, 자, 리스크 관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자, 무작정 믿고만 기다리기엔 이 리스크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팔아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 신성, 자, 신성이라고만 남겨주셔서 꼭 타점, 자, 타점 도움받으시는 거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어, 사실 이 엘케이 구십구 관련해서 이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이 설명회가 예정되어 있었는데, 자, 이 논문, 자, 논문이 정식 등재되지 않아서 미뤄지고 있는 것 같죠. 자, 현재 엘케이 구십구 같은 경우는 국제학술지인 이 에이피엘, 자, 에이피엘 머티리얼즈에 등재되기 위해서 심사를 받고 있는데 에이피엘 입장에서도 쉽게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에이피엘 이전에 이 네이처, 자, 네이처와 이 국제학술지인 사이언스, 자, 이 사이언스에서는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발표했고 반려를 했죠. 자, 그 이후에 에이피엘의 심사만 남아있는 건데, 자, 무작정 통과시키자니 기존 과학계가 회의적이고, 자, 그렇다고 똑같이 반려하기에는 이 퀀텀, 자, 퀀텀 측에서 엘케이 구십구를 증명해버리고 이 샘플을 공개해서 입증하게 되면 똑같은 놀림거리가 될 수 있는 입장인 거예요. 자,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 에이피엘 머티리얼즈에 게재가 되고 이 퀀텀에서도 검증에 성공하는 게 베스트겠죠. 자, 그런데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같은 경우는 국가기관이나 학교가 아니에요. 기업이죠, 기업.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돈을 벌어야죠. 자, 그래서 이 퀀텀에서는 이 논문, 물론 논문도 중요하지만 논문보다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바로 이 특허예요. 특허. 특허를 확보하는 거죠. 이 엘케이 구십구 논문, 자, 공동 저자인 김현탁 교수. 자, 김현탁 교수도 검증, 자, 검증 물론 중요하지만 이거보다 중요한 게 바로 특허다. 자, 특허 전쟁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거다 말하고 있죠. 자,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게 이 상온, 상온 초전도체는 충분히 증명할 수 있다. 그 전에 특허 확보가 중요한 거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런 물질 특허, 자, 물질 특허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반복 실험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일단 효과가 인정되는 신기한 물질을 찾았다. 자, 이렇게 생각이 들면 일단은 특허, 자, 일단은 특허를 출원해 놓고, 자, 거기에 계속해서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면서 이 추가하는 방식으로 특허 출원 건수를 늘려나가는 전략을 선택하고 있어요. 자, 그래야지 돈이 되니까요. 자, 그런데 이 발명인 중 한 명인 이 권영완, 자, 권영완 교수가 바로 특허 당국에 이의 신청, 자, 이의 신청을 한 사실이 확인이 됐죠. 이 권 교수 같은 경우는 자신이 이 특허 출원인에서 빠졌다면서 이 특허를 거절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자, 이 퀀텀, 자, 퀀텀이 단독으로 출원하기로 동의를 받았다, 아니면 뭐 계약서, 자, 계약서가 있다, 이런 내용을 제출하지 못한다면 이 권영완 교수의 동의 없이는 이 퀀텀 에너지에서 단독 출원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특허법에 의해서 출원이 거절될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자, 이 권영완 교수는 이 퀀텀에 속해서 엘케이 구십구, 자, 엘케이 구십구를 공동 개발, 연구한 사람입니다. 자, 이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겠죠. 자, 그런데 이 상온, 자, 상온 초전도 현상이 거짓이었다는 걸 알았다면 이 특허에 굳이 넣어달라 할까요? 어느 결과가 있고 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특허에 포함시켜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 상온 초전도체에 대해서 거짓이다 판단하기엔 이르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경계해야 할 것은 바로 우회, 바로 우회 특허예요. 자, 지금 중국, 이 중국이나 미국이나 이 우회 특허를 위한 움직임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초전도체에 대해서. 자, 이미 우회 특허를 노리고 있는 것 자체가 이 엘케이 구십구가 아무리 못해도 초전도체에 힌트를 줬다. 자, 가장 근접한 기술이다. 이런 증거죠. 자, 가장 베스트는 이 퀀텀. 자, 퀀텀 측에서 빨리 이 특허, 이 특허를 출원하고 이 레시피를 공개해 버린 다음에 이 라이센스에 대한 대가를 지불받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면 퀀텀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이 가치가 올라갈 거고, 이 대주주인 엘엔에스, 자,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의 이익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의 최대 주주인 이 신성, 신성 델타테크는 엄청난 이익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 주주 입장에서도 이 검증보다 중요한 게 바로 특허 출원인 거예요. 어, 지금 이 권영완, 자, 권영완 측도 또 이석배 측도 다른 국가들, 이 미국이나 중국에서 뭐 기술을 가로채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자, 서로가 지금 특허에 대해서 지분 다툼이 있어도 빠르게 합의를 보려 할 거예요. 자, 서로가 양보할 생각 없다. 어, 둘 다 특허 출원하지 말자. 이런 일은 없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다는 뜻은 어떻게든 특허 출원은 나올 거고, 바로 그 시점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 이 세력들이 거래량을 모으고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타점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영상에서 힌트 충분히 드린 것 같은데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 소통방 하나 개설해 놨는데요. 어, 당연히 비용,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모두 참여 가능하시고 이 신성, 자, 신성 델타테크를 포함한 이 초전도체, 어, 모든 초전도체 관련주들 이 타점 제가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이 소통, 자, 소통 또는 신성이라고 남겨주시고 모두 참여하시고요. 자, 그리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는 이 종목, 자, 종목 추천 좀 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주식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자, 지금 주식시장은 이런 큰 테마를 기반으로 순환을 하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주가의 상승과 하락이 나와요. 뭐 예를 들면 이 반도체, 자, 반도체 섹터에서 이차 전지 섹터, 자, 그리고 이차 전지 섹터에서 뭐 제약 바이오 섹터, 자, 이런 식으로 순환을 돌면서 순환매 장세가 지속되고 있죠. 자, 그리고 또 그 안에서는 뭐 반도체에서는 시스템 반도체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뭐 이차 전지 같은 경우는 양극재에서 전고체, 이런 식으로 순환매를 돌면서 오르고 떨어져요. 뭐 이런 순환매 사이클에서 사이사이에 뭐 전쟁 관련주 아니면 뭐 식품 관련주, 어 이런 테마주들이 반짝반짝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사이클만 완벽하게 이해하시면 사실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안정적으로 수익 보는 건 굉장히 쉬워요. 뭐 이런 순환매 장세 필요 없이 한 가지 주식만 사야 한다면 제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추천하고 있는 주식은 바로 이 폐배터리, 자, 바로 이 폐배터리 섹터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앞으로도 이차전지 시장은 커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이차전지 섹터 안에서도 뭐 엘에프피 배터리, 뭐 엘에프피 배터리가 좋다, 아니면 뭐 전고체 배터리가 좋다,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이 폐배터리를 재활용하는 건 결국 어떤 이차전지가 됐든 간에 이 폐배터리 하나예요. 결국 이걸로 이어질 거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큰 상승이 나온 적이 있나요? 큰 상승 나온 적 없어요. 자, 당연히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도 잘 오르는 종목이 있고 못 오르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폐배터리 섹터 안에서도 이 저평가, 자, 저평가되어 있지만 이 성장성이 있는 기업을 잘 선택해야겠죠. 제가 추천드릴 종목 또한 차트 한번 보시면 굉장히 바닥 구간까지 내려와 있죠. 자, 앞으로 내려갈 자리보다 올라갈 자리가 더 많다는 뜻이에요. 자, 하루라도 빨리 잡아야 한다는 뜻인데 어, 당연히 안 좋아서 내려온 거지 뭘 빨리 잡으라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자, 하지만 그동안은 이 시장에서 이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라는 사업성이 부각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려왔던 거예요. 이 폐배터리 특성상 이차전지, 자, 이차전지가 가라앉을 때쯤에 상승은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지금 금양, 에코프로 이런 배터리 관련주들 전부 다 죽, 어, 죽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지금이 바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좀 씁쓸한 말이지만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이 개인들의 비중이 높으면 잘 오르지를 못해요. 자, 외인이나 기관들의 비중이 높아야 안정적으로 상승을 하는 주식이 되죠. 자, 그렇다면 이 종목 수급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외인들, 자, 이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 보이시나요? 주가가 바닥으로 내려오는 동안도 전부 다 주워 담았어요. 이건 상승이 안 나올 수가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 외국인들이 바보도 아니고 계속 떨어지는데 주워 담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어, 당연히 제가 영상 속에서 이 종목명을 말씀드릴 순 없어요. 이 종목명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이 종목, 자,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종목명과 매수, 이 매도가 남겨드릴 테니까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뭐 나는 폐배터리 섹터 같은 이 가치 투자, 자, 가치 투자나 장기 투자해야 되는 종목 말고, 자, 빠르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순환 매장에서 어떤 게 오를 차례일까요? 자, 최근까지 이 이차전지, 자, 이차전지 섹터나 이 반도체 섹터, 자, 순환매 돌만큼 돌았어요. 지금 바닥에서 살아나고 있는 게 뭐예요? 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바로 이 제약 바이오 섹터죠. 자, 최근에 이 코로나, 자, 코로나가 재확산 되면서 이 제약 바이오 종목들 바닥 찍고 상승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안에 부재는 뭐가 있어요? 바로 이 치료제. 자, 치료제나 뭐 백신 섹터가 있고 이런 키트 같은 섹터가 있죠. 지금 치료제 관련주들, 자, 백신 관련주들 상승 나왔고 이 키트 관련주들도 상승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상승 안 나온 이제 제약 바이오 섹터가 뭐예요? 어, 저희 맨날 쓰고 다니던 거 뭐예요? 바로 이 마스크. 자, 마스크 관련 섹터죠. 자, 안 그래도 이 마스크 관련된 뉴스가 최근에 나왔죠. 지하철이나 병원에서 마스크 착용을 권고한다. 자, 지금부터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자, 이 마스크 관련주들 같이 투자하고 오래 가지고 있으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자, 적은 비중으로 짧게 먹고 짧게 빠지라고 미리 말씀드린 거죠. 자, 저는 이 정도면 힌트 충분히 드렸고, 뭐 매매를 제가 대신해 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진짜 이 매수 매도 타점, 자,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어떤 종목을 사고 팔아야 하는지 이 종목명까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소통방, 자, 소통방 하나 개설해 놨는데요. 당연히 비용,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어, 모든 분들 참여 가능하시고 이 종목 상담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자는 시간 제하고는 답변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요. 자, 저랑 함께 매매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자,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 자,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소통, 자, 소통이라고만 남겨주시고 모두 참여하시고요.